어른들을 위한 동화, 자유로운 새들과 광장의 비둘기. 혹시 이런 소리 들어보셨어요? 이른아침 나뭇가지 위에서 종종거리는 새들의 발소리. 뭐 울창한 숲이 아니더라도 이른 아침이면 아파트 정원 나뭇가지에서 귀여운 그들의 소리를 들을 수 있죠. 녀석들은 아침 일찍 사냥에 나가잖아요. 그날 사냥 성적은 알 수 없지만 둥지에서 자신을 기다리는 귀여운 새끼들을 위해, 혹은 알을 품은 사랑하는 짝을 위해. 물론 아침 일찍 일어난 벌레에겐 재앙일 수도 있죠. 그런데 또 다른 종류의 새들도 있죠. 광장의 비둘기들. 녀석들은 길들여져서 사냥하는 법을 다 잊어버렸어요. 그래서 늘 누군가 빵을 던져주기만 기다리죠. 빵을 얻으면 기뻐하고 그런 사람이 없는 날은 슬퍼하는 광장에 길들여진 비둘기들. 이런 비둘기들의 습성은 자유로운 새들에게는 하나의 모욕이죠. 자유로운 새들은 늘 스스로 사냥을 하니까요. 그래서 먹이가 없는 날엔 잡아온 먹이를 모두 새끼들에게 토해내주고는 자신은 굴물망정 비굴한 아양과 비천한 구걸만은 절대 하지 않죠. 그래서 그런지 먹이가 없는 날에도 녀석들은 비둘기와는 달리 그토록 당당할 수 있어요. 자신의 하루에 당당히 주인이 될 수 있으니까요. 어쩌면 우리 모두는 광장의 비둘기가 아닌가 싶어요. 스스로 기쁨을 만들어내지 못하고 누군가 던져준 큰 빵을 기대하면서 오늘도 광장을 떠날 수 없으니까요. 이렇게 뭔가에 계속 의존할수록 우리는 좋든 싫든 그 무언가에 예속될 수밖에 없고, 그래서 오늘도 힘겨운 감정의 마스크를 써야만 하죠. 이런 우리의 감정, 그리고 우리가 진정 바라는 것, 그러니까 욕망, 그리고 타인의 욕망에 전염되지 않은 우리 삶의 자유, 이런 이야기를 해준 사람이 있었어요. 바로 아까 아침 나뭇가지 아래서 새들의 소리를 듣던 그 아저씨. 그 사람이 바로 스피노자라는 철학자예요. 스피노자의 어려운 문체를 잠시 내려놓고 그 문체 뒤에 숨은 스피노자 가슴의 따뜻함을 전해주는 책이 있어요. 을유문화사에서 펴낸 욕망하는 힘 스피노자라는 책. 이 책은 우리가 자기 감정과 욕망의 주인이 된다면 끝내 자기 삶의 주인이 될 수 있다고 말하고 있어요. 마치 예속의 광장에서 벗어나서 자유로운 숲으로 날아가기로 결심한 비둘기처럼, 또 이른 아침 나뭇가지 위에서 종종거리면서 자기 욕망의 깃털을 고르는 자유로운 새들처럼 말이죠. 슬픔을 느낄 때, 그리고 자기 감정 앞에 무력한 자신을 발견할 때 한번 읽어보시길 권해드립니다. 욕망하는 힘, 스피노자 인문학.